오늘은 어떤 약이냐고요? 아니 이게 지금 일반 게임에서 테스트도 좀 하고 이것저것 하고 싶은데 그냥 랭크가 좀 너무 마려워가지고 어쩔 수 없이 랭크를 지금 먼저 하고 있어요. 마려운 건 어떡해. 일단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게 신템트리 파이크인데 요건 일단 해봐야 진짜 쓸만한지 안 쓸만한지 알 것 같아요. 일단 제가 뇌피셜 굴려본 바로는 괜찮다고 느꼈거든요? 다들 옛날 티아맷 파이크 기억하시는 분들 꽤 많을 텐데 아까 연습 모드에서 십몇 분 정도 굴려봤는데 이번에 나온 티아맷 가면 확실히 광역 데미지적으로 확실히 좋더라고요. 궁 데미지도 두 명 이상 맞췄을 때 엄청난 폭들이 나오고 랭겜에서 바로 실험해봐도 되죠, 사실 티아맷 파이크는. 아니 뭐 어려운 연구도 아니고 충분히 쓸만한 연구, 쓸만한 아이템이니까요. 아무 레넥톤으로 미드를 오고 그래. 오케이.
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다른 사람들은 신템에 정신 팔려서 티아맷이 어떻게 바뀌었는지도 몰라. 그리고 미드가 이번에 십사 분 전에 씨에스 일 골드씩 다 감소했거든요. 원거리 미니언이든 근거리 미니언이든 대포 미니언이든. 이게 사실 근데 파이크한테는 좋은 패치가 아닐까? 천이백 원 모았으니까 티아맷을 사서 복귀를 해봅시다. 근데 확실히 지금 티아맷이 예전이랑 라인 클리어 속도가 전혀 다르긴 해요. 옛날에 우리가 알던 그 찐따 같은 티아맷이 아닙니다. 유인핑! 아니 이거 그냥 쳐! 우리 할 수 있어. 아, 저 스택 좀 먹을게요. 아니 mid 일 차 얘네 공짜로 주는데? 이런 우리가 전령을 하자고? 히드라가 이번에 바뀌면서 스택 쌓았을 때 기대값도 굉장히 높아졌어요. 티아맷도 좋아졌는데 히드라도 좋다. 이런 뭐 이제 티아맷과 히드라의 차이점, 스킬 데미지에도 히드라가 터진다는 건데 애들 같은 애들은 근데 원래도 히드라가 좋았죠. 걔네들은 원래 라인 클리어가 좋은데 뭐 히드라는 이제 광역 데미지용으로 쓰는 거고 우리는 라인 클리어가 없는데 생기는 거잖아. 그게 달라요. 얘는 원래 좋았던 애들이 좋은, <laughs> 조금 더 좋아지는 거나 우린 없었던 게 생기는 거라니까요. 라인 클리어 속도 봐. 파이크도 이제 라인 클리어 찐따가 아니에요. 우리도 칼날부리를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제. 아니 뭐야? 블루 체력이 사천오백이야. 야, 너랑 안, 너랑 안 놀아. 블루는 아니다. 얘는 못 이기겠다. 얘는 지지. 보이죠? 대포만 때렸는데 원거리 미니언 살살 녹는 거. 이게 지금 티아, 히드라 하나밖에 없는 거라니까? 아니 내가 볼 때 다른 템들보다 이 히드라가 진짜 말도 안 되는 발전이에요. 이게. 이게 진짜 최고의 아이템이야. 티아맷 드락사르? 근데 그것도 생각은 해봤는데 그냥 이번에 이, 이 굶주린 히드라 아이템 자체가 value가 워낙에 높아져서 그냥 히드라까지 올려버려도 된 것 같아요. 아니 옛날, 옛날 이게 티아맷만 바뀌고 옛날에 찐따 같던 히드라였으면 나도 히드라 안 갔는데 히드라도 지금 되게 좋아요. 아니 왜 이렇게 또 렉 먹냐. 맞아. 어우 눈 아파. 곰드라 깡딜 일 코어 중에 제일 세냐. 또신이 팔십육 정도였던 것 같은데 곰드라가 확실히 더 세긴 하겠다. 스펠도 한번 보면서 해봅시다. 에잇? <laughs> 까비요. 딱! 나이스지. 아니 곰드라 뇌피셜로만 굴려봤을 때랑 지금 게임하면서 써봤을 때랑 달라 느낌이. 뇌피셜로는 어 이거 괜찮겠는데? 이거 쓸만하겠는데 였는데 직접 써보니까 좋아요. 확실히 쓸만해요. 여기가 뭐 다이아 구간에서 한 것도 아니고 그래도 마스터 한 사, 오백 점 되는 구간인데 물론 뭐 파이크니까 별 차이가 없다고 느낄 수도 있지만 근데 이제 봐봐요. 별 차이가 없다고 느끼는데 실제로 우리는 라인 클리어가 생겼잖아. 플레이적으로 별 차이가 없는데 라인 클리어가 가능하다. 이거 자체만으로도 사실 엄청난 발전이 아닐까요?
아무튼 좀 더 써봐야죠. 아니 이게 봐봐요. 곰드라 삼천삼백 골, 드락사르 삼천백 골, 공격력 이게 육십오인데 스택 다 쌓으면 팔십구, 드락사르가 공격력 육십이죠. 그리고 얘는 모든 피해 흡혈 십에서 십사 퍼센트까지 늘어나요. 스택 다 쌓으면. 플러스 추가 효과가 쪼개기, 기본 공격 플러스 스킬 공격에 광역딜. 드락사르는 공격력 스킬 가속, 물리관통력 십팔에다가 추가 데미지 플러스 은신이 있잖아요. 드락사르의 효과. 물론 이 추가 데미지랑 은신 효과도 굉장히 좋긴 한데 일 코어 기준으로 봤을 때 굼드라 공격력도 압도적으로 높아요. 물론 물리관통력은 없지만 스킬 가속 안 딸려요. 근데 라인 클리어가 생겨. 라인 클리어가 생기고 광역딜이 이게 님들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 광역 데미지가 얼마나 사기냐. 쪼개기 데미지가 이제 히드라가 되면 스킬에도 다 적용이 된단 말이에요. 티아맷인 상태에서는 기본 공격에만 적용이 되지만 한 명한테 맞추면 이백 데미지만 들어가는 게 그냥 오십 퍼센트 세지는 거야. 말 그대로 육십 퍼센트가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두 명이 뭉쳐있는데 E 쓰고 궁을 쓰잖아요. 데미지가 엄청 많이 들어가요. 이게 처형이 아니더라도 광역 데미지가 꽤 많이 들어가요. 물론 여러 명 맞추는 게 쉽냐? 쉽진 않아요. 이런 경우가 많이 나오진 않겠지만 근데 자주 나온단 말이야. 그래도 이 정도 경우는 충분히 나와요. 그래서 라인 클리어가 생기게 해주고 흡혈도 생기게 해주고 광역 데미지를 추가로 보충할 수 있는 게 지금 파이크 단점을 완벽하게 메꿔줄 수 있는 것 같아. 지금 히드라가. 티아맷도 좋은데 히드라도 좋아요. 그래서 지금 생각하는 제일 무난한 트리는 곰드라, 드락사르, 얼심이나 중무, 멜모 이런 식으로 가는 거. 신발은 뭐 평소 가던 대로 쿨감신이 제일 무난. 강인함 필요하면 헤르메스. 아, 근데 ad 너무 많다. 닌탑, 황금장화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나 다른 거보다 이 패치는 진짜 너무 구린 것 같은데? 닉네임 익명으로 가려놓으려면 포지션을 안 꼬이게 하던가. 다찌를 왜 치는데 트롤했던 팀원들 만나는 거, 그리고 포지션 꼬이는 거, 이것 때문에 다찌하는 게 구십 퍼센트인데 그거 두 개 트롤에 대한 제대로 된 제재가 안 돼 있고 포지션 꼬이는 거에 대한 방책이 제대로 안 돼 있는 상황에서 닉네임만 가려놓으면 뭐 할 거야.
아, 우리 팀 정글이 그레이브즈 픽하고 시작했길래 보니까 게임 들어가서 보니까 서포 잔나 원챔이야. 이런 거부터 해결이 전부 다 됐을 때 이 익명이 의미가 있는 거지. 이런 거 해결 안 해놓고 익명만 시키면 뭐 어쩌라는 거야. 이제 게임 좀 시작하다 보면은 파이크 올려놓고 헤이스트입니다. 저는 누구예요? 아, 저는 누구입니다. 이러면서 닉네임 공개하고 돌리는 거 아니야? 그래도 전판에 서포 시켜서 그런지 서포, 서포님 닉네임 좀 알려주세요. What is the supporter name? 워싱 칭따오. 진짜 개웃기네. 원딜러의, 원딜의 광기인데 이거? <laughs> 와, 어이없다. 근데 뭐 저게 <laughs> 아니 <laughs> 아니 이기고 싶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아, 좀 어지럽다. 아니 뭐 정신이 나간 게 아니라 이기고 싶으니까 뭐 조합을 맞추고 싶다든지 그런 걸 수도 있죠. My name 삼 번 아군. 닉 안 알려주는 애들 다 라인 꼬인 애들인데 정신 나가기. 아, 이 사람 이미 데이터가 쌓였구나. 아, 진짜 웃겨 죽겠네. 아니, 닉네임 가리는 건 너무 이상하긴 해요. 노래는 이제 그만. 가자고? 말자고. 가자고? 말자고. 와, 저건 뭐지? 근데 이거 착취에 마법 뜬 거는 잘못 뜬 건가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진짜 저걸 들고 싶어서 든 건가 모르겠네. 사이온은 그거 가겠죠? 강철심장? 아니 근데 강철심장 간 사이온을 파이크로 잡으려면 뭔 짓을 해야 되지? 아, 더블유 찍었네. 사이온 강철심장 간 거 생각하니까 벌써 어지러운데? 강철심장 같은 거 나오기 전에 탈리아를 불러서 따자. 노플. 죽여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굳이 필요도 없는 게 미니언 앞에서 까불어. 나도 가지고는 싶은데 이거 라인이 좀.
컷. 아, 근데 티아맷 첫 견에 꼭 뽑고 싶은데 사이온 상대로는. 이건 라인 클리어가 지금 답이 없어서 지금 막 잡고 싶지. 막 슬로우 묻히고 어, 막 어, Q로 막 어, 잡고 싶지. 그 큰 몸집으로 파이크를 어떻게 딸 건데. 어, 이건 좀. 하지만 나도 팀 있거든. 아, 라칸한테 때려서 어시 먹으려 그랬는데 라칸을 못 때렸네? 나쁘지 않아요. 또 이런 사이온 같은 라인 푸시형 탱커들한테 티아맷이 또 잘 어울리지 않을까. 사이온 세대 때리면 라인 푸시가 야무지게 되는 마법. 오, 빨라! 사이온보다 선push를 잡을 수가 있어요. 이 딱 맞push만 돼도 상당히 훌륭하다. 아니, 라인 클리어 진짜 너무 좋아졌어, 티아맷. 와, 대포라인 녹이는 거 봐. 사이온을 세대 치면 야무지게 라클이 된다. 이건 근데 히드라가 나와야 나도 유지력으로 라인 푸시를 같이 하겠는데 히드라가
가엔나 흔들리지 마라.
오케이. 이러면 히드라 살 돈도 모이고 집 갈 턴도 잡고. 왜 이렇게 안 죽어 얘는? 이제 근데 히드라 나와서 사이온이랑 그냥 몸 비비면서 라인 푸시해도 될 것 같은데? 그건 아닌가? 좀 아프네요. 뭐 단 체력은 채우면 그만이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mid 컷. 죽어. 걱정하지 마. 나 씨에스 안 놓치니까. 라인 클리어 속도 보세요. 이거 대포. 대포를 툭툭 쳐주면 근거리 미니언이랑 원거리 미니언이 다 죽는다는 사실. 와, 오랜만에 느끼는 감각. 원래 같으면 이렇게 상대 mid 죽여서 죽였을 때도 라인 이득 못 보고 집 귀환 타이밍도 잡기 힘들었는데 이젠 아니에요. 우리에겐 강해진 곰드라가 있어.
이 판은 근데 월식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아, 너 그만 먹어! 아니 뭐 이건 이건 mid 라인 push하고 다른 데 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bottom 라인 쳐먹는 거잖아. 아까 mid 라인까지는 인정하겠는데, 양보하겠는데 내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 템이 나오면 어쩔 수 없지. 그불이 얼마 안 남았었니? 미친놈이 증폭의 고수도 샀네. 한 대 치고 싶다. <laughs> 야 근데 이건 이건 곰들하고 나발이고 이건 영사의 월식이 있어야 상대가 될 것 같긴 한데, 그래도 흡혈이 있으니까 이 정도 딜견해도
학살 중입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맞겠냐? 오씨 오씨. 우리 탈리아가 먼저 오는 게 아니었네. 아니 뭐 여기다 풀을 쓰고 그래 너는.
적
똑같이 죽을 거면서.
학살 중입니다.
봐봐요 진짜 이, 아, 야! <laughs> 라인 클리어 매드무비 브라보. 이게 바로 달라진 곰들아. 이거 어떻게 참아요 대체. 이걸 어떻게 참아. 난 무조건 히드라만 가 이제. <laughs> 어, 너무 행복해. 돌아왔구나 티아맷. 돌아왔구나 히드라. 한 번 더?
전장의 지배자.
<laughs> 이렇게 하면 모든 피해 흡혈이 칠 퍼센트에 십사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인데? 사이온 옆에 어디 숨, 여기 있네? 대포도 먹고. 드르륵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미안한데 난 혼자가 아니야. 난 무적이야. 티아맷이 돌아왔다고. 지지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승리!
파이크로 minion 먹기 매드무비만 찍어도 묵은 체증이 그냥 쓱 쓸려나갈 것 같네. 이건 뭐 사이온 때려서 나온 딜량인데 라인을 무력하게 받아먹지만 않아도 돼서 이게 너무 좋습니다 진짜. 행복하네요. 파이칼만 난다. 게임이 재밌어졌는데? 나이스 지지.